네, 안녕하세요, 스콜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어, 플레이할 게임은 바로 모던 컴뱃 사 제로 아워 멀티플레이 전투 모던 컴뱃. 여기는 하이트리와 Chunyou와 그리고 저 이렇게 또 개인전 뛸 겁니다. 최대 네 명이고요. 시간은 오 분입니다. 커스텀 매치.
내가 다 이길 거야.
하이트리 은근 잘하던데 진짜로. 진짜 진짜 은근 잘하던데. 여기 하이트리 뜰 건데 아직 안 만들었어요, 방?
아, 만들었어요. 아, 좀만 기다려.
아, 불러, 불러오는 중이네요. 그럼 좀만 더 기다리면 되나?
네. 아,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참고로 개인전인 거 아시죠?
아, 개인전이었어요?
아, 개인전 있지 참. 그래, 개인전. 그래, 우리끼리 싸우잖아. 난 진짜 못하는데 저 킬대 진짜 완전히.
아, 전, 저 오늘 진짜 초보예요.
아, 만들어놨어요.
오늘 처음이에요, 저는.
찾아오세요.
아, 천유는 참.
리셋, 리셋.
어, 잠시만, 여기 경보 뜨는 것 같은데? 잠시만, 개인전 경보 어딨어? 개인전 경보 어딨어?
개인전 찾아주세요.
팀전 경보는 있어도
개인전 그 경보 찾아주세요. 그리고 제 닉네임이 있을 거예요.
없는데요. 없어요.
아, 아, 다, 자세히 찾아보세요.
없어. 없어.
진짜 없어?
아, 진짜 없어.
어, 왜 이러지? 제가 다시 만들까요?
그럴, 그럴가, 그럼 그러려면 다시 만들래?
아, 네, 지-
왜?
아, 기다려주세요. 제가 만들고 있어요.
얘, 얘 하이트리. 하이트리 안, 하이트리 한번 봅시다. 어, 하이트리 정보 보려면 뭐 눌러야 되지?
아, 아, 그 중앙, 네.
아, 파티. 중앙 이거?
아, 제가 정말 못해요.
아,
확 떨어져요, 갑자기 그래프가.
full length. 아, 잠시만, 확 떨어질 것 같은데. 오, 영 점 팔팔. 의외로 그냥 괜찮네. 무난하네.
얌민이에요.
맞다. 친구 초대되나, 이거? 아, 그, 추가.
친추.
오, 좀, 좀 간지나는데, 너?
네, 친추.
좀 간지나는데? 간지난다. 내가 만들까, 그냥 방?
에?
내가 만들게.
아, 실패했어.
아, 아니,
왜? 뭐?
아닙니다.
개인전. 내가 만든다.
예? 네.
킬러스고요. 네 명. 시간은 오 분. 경기장.
다시, 아, 오십사세요.
다시.
아, 아, 그, 천유를 위해서.
그, 처음, 처음 하는 천류를 위해서 자동. 이런 건 잘. 생성하면 되나, 이렇게?
어, 네.
아, 은근 좀 오래 걸린다.
천우님 많이 당황하셨어요.
어, 멀티플레이 눌러 왜 끊어요?
아니요, 잘못 눌렀어요.
아, 그럼, 아.
잘못 눌렀어요.
알겠어.
네.
알겠어. 알겠다고, 알겠다고.
화나신 것 같은데.
절대 안 화났어. 절대 안 화났어. 불러오는 중이거든? 지금 내가 다 만들면.
제가 매너상 스나이퍼 낄게요.
닌 스나이퍼 잘하잖아요. 닌 서든어택에도 막 스나이퍼 가지고 막 날아다녔다며.
<laughs>
기침하기는 감기 걸렸나?
에?
야, 야, 얘 좀 멀리 좀 하자.
아, 아,
감기 걸렸나?
아, 아, 아,
아, 아, 미안, 죄송, 아, 미안, 미안, 미안.
독감 주사는 맞았냐?
나 맞아 좀.
팔 부었지?
지금 말해.
건들지 마.
아, 싫어. <laughs>
<laughs>
아, 불러오는 중이 좀 오래 걸리네.
어?
왜?
아, 아닌가?
개인전.
어?
와이.
Yes. 개인전 경보 제 닉네임.
네.
앙?
어, 아, 아니네.
아, 놀래라.
쏘리, 쏘리.
어? 어, 예, 찾았다.
어, 천년 천 같네. 어, 잘 찾아 들어왔어. 다시 리셋해봐.
리셋, 리셋.
뜨지?
어, 경보.
위로 붕 뜨지.
어, 찾았다.
어, 역시.
근데, 아, 네 명, 네.
뭐.
아, 들어오면 확인 누르면 돼.
아, 근데 진짜 얘들 다 그래픽 보니까.
네, 그만 쓰레기.
근데 솔직히 하이트래프는
갤럭시 투 엘티.
그냥 갤럭시 에스 투 엘티. 근데 좀 완전히 부드러워요, 돌아가는 게. 저는 좀 뻑뻑하고 그런데 얘는 뭐야? 전유 닌 뭐야?
어, 갤럭시,
전 게, 갤럭시 그랜드요.
아, 근데 그래픽 좋은데? 은근히?
아, 감사합니다.
어, 전유 등급 일.
제법 꾸졌다고 욕하고 있어.
그러니까 니가 제일 잘 돌아가잖아. 난 좀 뻑뻑하다고.
아, 등급 일. 등급 일.
어, 저, 음, 나도 뻑뻑한데.
아, 등급 일.
뭘 뻑뻑해, 매끈매끈하구만.
뭐.
니는
피부도 매끈매끈.
필름 있잖아, 필름. 음, 뭐지 이건?
어, 음, 특별 출연. 음.
어, 하이트로 들어왔는데 확인 누르면 되나?
어, 확인, let's go!
어, 확인 누르면 되나, 여기서?
예, 확인.
확인, 네, 무기.
난 기본 무기로 쓰지.
스나이퍼 하나 낄게.
아, 나 진짜 뻑뻑하다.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진짜, 아, 진짜 갤투렉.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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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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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벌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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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 주지 마. 우와, 뭐야, 이거. <laughs> 칼빵을, 씨.
아하하하하.
이거 지우면 되나? 아, 지우면 되네?
어, 지금 되지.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야, 너.
나?
아니, 너 말고.
나!
너, 넌 죽었어, 임마.
여기 어디고 난 누구?
저 초보.
잠시만.
초보한테 그렇게 무섭게 하지 마.
싫은데.
나보다 초보야!
미안.
난 이게 뭔지 모른다고. 이건 뭐고 저건 또 뭐야?
와, 오지 마!
저는 누구
와, 누구야, 너? 여기 어디고, 나 누구야?
야.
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뭐야, 뭐야, 뭐야.
와, 뛰어!
와, 깜짝이야, 갑자기.
야!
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말라고, 이 멍청아.
와! 나 스나이퍼! 난 스나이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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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누구 있어?
<laughs> 야, 나 진짜 못한다 맞지? 얘들아, 나 못한다고 해줘. 나 지금 자꾸 흔들려 화면이.
어?
나 진짜 나 일 킬을 따내고 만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근데 Chunyou가 안 보여.
마음이 흔들려.
아,
죄송합니다. 반응, 반응이 간다.
봤어 너.
나? 덜덜.
누군지 모르겠지만 봤어.
오지마, 오지마.
실거.
무서워, 무서워.
저한테 눈이 마주치면 제가 죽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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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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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천유씨 찾았다.
야, 춘이야, 넌 죽지 마라.
레이더망 찾았습니다.
야, 우리, 우리 힘 앞에 하이트를 죽인 거 어때?
어, 봤다, 봤다. 오지마!
야, 하이트를 죽여. 하이트를 죽이자.
어딜 봐, 야! 야!
놀래라, 이씨.
아, 게임에서 왜 하루
나 저, 저걸 한 번도 못 쏴봤어!
이시라고. 아이고, 스콜리 총 잘 가져가겠습니다.
뭘, 내 거 아닌데? 난 여기 두고 있는데.
아, 그 죽어서 떨군 무기 제가 챙겼어요. 그래서 라플도 끼고 있죠.
아, 제발. 야, 이러다 내 진짜 영 킬 오 데스로 끝나겠다, 이 미친놈아. 야, 일 킬을 한번 하고 죽어야 좀 안 쪽팔리, 그런가? 쪽팔릴 거야, 좀 약간은.
누구는?
닌 처음이잖아. 야, 나 이 게임, 야, 일 년 전에 접했다고.
어.
<laughs>
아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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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 너 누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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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죽어줘! 죽어줘! 나도 장전이야, 이 망할, 야!
아, 아, 죽는다.
와, 죽여! 와, 와, 진짜 힘들게 죽였어. 너 뭐야, 너 정체가 뭐니? 어, 천유. 어, 겨우.
아!
와, 나 미치겠다.
아!
아,
나 가뜩이나 렉 걸리는 폰인데.
아!
으아,
<laughs> 야, 여기 천유 닉네임도 안 보여. 어, 위기 일발. 하긴 위기 일발이었지. 그렇고 말고, 맞지?
위기, 위기 이발.
너 여기 있지?
와, 아, 천유님,
으아! 으아!
야, 천유, 아, 아,
오! 에게! 드디어 에게! 드디어! 후후!
자, 이제 천유는 제 겁니다. 등짝을 보자, 천유야.
나에게 등짝을 내려다오.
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등짝을 보자. 역시 천유는, 천유는 저의 좋은 여동생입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스콜리
어디 계세요?
나 숨어야지.
찰리.
숨어야겠어. 입맛이 미쳤어.
아, 스콜. 어디 계시려나?
아, 난 도망, 도망자. 나 그냥 이제 삼십, 난 사, 한 삼십 초만 더 버티면 돼. 도망갈게.
어디가 어디지? 어디 계시려나?
가다가 천유 만나면 좋겠는데. 야, 좋았어, 좋았어. 째라, 째라. 째라씨.
근데 어디 갔어?
니가 모르는 곳으로 가. 도망갔지.
아, 내 장난감들.
아! 어, 매치 승자, 하이트리. 아, 정말 힘들었어.
일 킬.
<laughs> 한번 볼까?
정말 할 말 없다. 어, 뭐야?
삼 킬 사 데스, 오 킬 이 데스, 일 킬 삼 데스. 정말 좋은. 한 번 더 뛸까?
아, 한 판만 더 지, 뛰자.
그래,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뛰자. 그래, 얘들아, 재밌었어.
네. 이번에 제가 라플을 낄게. 괜찮지?
죽인다. 아, 렉 걸려, 진짜.
여기 어디야? 어, 저, 아직. 아, 연결이 끊겼어!
아주 좋아!
아! 아, 내가 얻는 세, 에, 이 게임. 못 내려가겠어.
자, 천유씨?
이제 천유와 스콜의 일 대일. 아, 내가 지지.
천유야. 아, 근데 니가 들어오면 되잖아. 니가 다시 들어오면 되잖아.
어, 들어온데 백 분.
뭘 부르는데 백 분이야.
농담이다.
백 분?
아, 좀 오래 걸려. 아.
백 분 율. 천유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난 지금 내가 어딘지 모르겠어.
어디 있을?
지금 당장 찾으러 갑니다.
제가 직접 한번.
지금 만나러 갑니다. 어, 길 찾았다. 길씨가 내가 길을 찾았어.
<laughs> 어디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어.
뭐야?
사실 난 처음부터 뒤쪽에서 자꾸 널 쭉 지켜봤었지.
스토커야!
너의 등장을 보기 위해서. <laughs>
어머, 변태!
<laughs>
이런 게이들, 이런 게이들. 나랑 놀자. 너 무슨 나도 못하면서 왜 이렇게 징, 징그럽지? 내가.
난 진짜 렉 너무 심하게 걸린다.
지금 들어가 갑니다.
오지마! 꺼지 말라고!
아, 제가 어, 모컴에서 제일 어, 제일 못하는 무기를 꼈어요.
천유. 천유야.
예?
천유야, 힘을 합칠래?
어?
일단 하이트리부터, 야, 하이트리부터 죽이고.
아, 그거 좋지.
어, 저 안 맞을 거예요, 그러면.
딱 좋아.
아, 왜? 야, 너 어차피 우리 둘이 충분히 상대할 수 있잖아.
아, 지금 매너, 매너 무기 끼려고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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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렸다.
왜? 왜냐하면 넌, 왜냐하면 너는 빌리왕 게이니까. <laughs> 아, 미안.
아, 매너 무기 꼈는데 버려야겠다. 어, 우와!
어, 나 내가 죽었어!
와, 위기, 와, 한 발만 더 맞았으면 천류가 죽었네.
야, 근데 지금잖아. 나만 이렇게 자꾸 스크롤 할 때 버벅거리는데 애들 폰 보면 다 부드럽게 잘 돌아가. 야, 나만 왜 이러지?
왜지? 혹시 연산 찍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모르겠어. 아니야. 그런, 그런 건가?
아, 매너 무기 끼려고 했는데 못 참아서 그냥
알제? 난 지금, 난 지금 레벨 일한테도 이렇게 되, 되고 있다는 거.
제가 주 무기를 꼈습니다. 전 주 무기를 꼈습니다. 이제 주무기를 사용할 거야.
알제? 천유. 하이트리 우리는 죽이겠다는 거.
알지.
그래, 합, 협동하자.
한째깔 알지.
그래, 좀, 일단은, 협동하는 거야. 일단, 천유야, 힘을 합치자. 일단 일로 나와.
어, 어디요?
여기, 여기, 알지?
어디?
나왔어.
와, 젠장, 젠장! 잠 야, 오지마, 오지마!
나왔다 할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조심해, 조심해.
앙대!
나왔어.
야, 너 이럴 거야?
아, 다 죽여버릴 거야.
아, 해봐. 내가 니, 니 근영이 내가 총구를 들이대서 쏴줄게.
<laughs>
아, 해봐.
저기 또 누구야? 천리야, Hi. 어.
예!
좋았어, 좋았어. 진짜 힘을 합치자.
달려! 뛰어! 아!
스나이퍼 쓸까?
앙대!
앙?
앙!
앙?
<laughs> 동맹을 또 무슨.
어, 천유다.
저, 잠시만요. 지금 휴대폰이 맛이 갔거든요?
빨리 다녀오세요, 천유님. 어, 어, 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스콜링 잘하시네요.
이게? 니 지금 니 눈에 이게 잘하는 걸로 보이냐?
저 에이케이밖에 못했어요.
알제 보복이란 거.
아, 버버. 버버? 어? 안녕.
아, 해봐. 총, 입구냥에 총구를 대서 쏴주지.
이렇게 헐떡헐떡거리시는 거야?
어, 잠시만, 넌 날 봤어.
아니요. 난 널 못 봤어. 미안한데.
하지만 넌 날 본 것 같아. 어, 뭐지?
어, 일 분 남았다. 일 분 남았다. 어디 있는 거야?
와, 된장, 된장, 된장. 알지? 그래서 내가 일 등이라는 거. 좀 찍기만 하면 돼. 그러면 입장에서 뭘 봐, 임마. 내가 가릴 거야, 앞으로.
<laughs> 어딨어?
저 어딘지 모르겠어. 쓸모 있다고 다 살 줄 알아.
그렇지.
너 진짜 어딨대? 어디 있어? 안 돼! 아! <laughs> 십일 초밖에 안 나왔어.
아주 좋아. 이런 게 바로 내가 살아가는 방식이지.
진짜 전 반대쪽에 있어. 십 초밖에 안 나왔다고.
<laughs> 에.
아, 이번 제가 졌네.
일로 와봐.
아, 일 초, 아, 술탄!
일로, 일로 와봐.
끝났어요.
네. 상대 전화가 있는 거야. 어, 하이트리, 아, 어, 춘유 나갔어?
아, 아까 신호통에다가.
아, 참, 전화가 와가지고 나갔지.
예.
아, 싸, 좋아라. 근데 나 왜 돈이 안 벌려?
아, 이거 돈 안 벌리는 거잖아요.
그래? 개인전 돈 안 벌려?
아, 개인전이 문제가, 아!
아.
니라.
끝.
아, 원래 개인전 돈 안 벌려? 아니, 근데 개인전도 돈 벌리는데?
어? 정말? 나 안 벌리는데.
모르겠어. 아, 너도 안 벌렸구나. 어, 너 돈이 없어, 왜?
아, 이거는 개인전이 안 벌리는 게 아니라 서버마다, 어, 돈이 벌리는 서버와, 그리고, 아, 그,
돈이 벌리는 서버 그런 게 있어. 난 모르, 일단 모르겠지만 돈이 안 벌린 걸로 치자.
네.
그렇겠지. 이게 안 벌리.
이영, 이영.
그렇지 뭐. 자, 여기서 그럼 이제 하이트리와 천유야.
여기서 이제 끝?
아, <laughs> 상담바, 상담바.
아, 커스텀 매치가 그랬구나.
네. 네. 아, 커스텀 매치라서 그렇구나. 네.
음.
그래서 하이트리와 천유와 그리고 저 모던컴뱃 사 멀티플레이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가세요.
감사합니다.
바이.
뭘 잘 가세요야. 네, 다음에 봅시다.
아, 잘 간다. 네.